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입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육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고린도 후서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먼저 봉독하고 그 말씀에 대한 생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어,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성전은 어느 누구에게나 어, 동일할 줄 믿고요. 또 성전은 어느 누구 하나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전에서는 어느 누군가는 모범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교회 성장학적으로 연구하신 분들이 어, 정확하게는 지금 모릅니다. 이천이십삼 년 코로나 팬데믹에서는 모르는데 오 퍼센트의 사람이 교회를 이끌어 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백 명이면 다섯 명만이 교회를 이끌어 가는 거고요. 에? 정말 백 명도 안 되는 교회라면 두 명, 세 명, 결국은 목사님, 사모님이 이끌어 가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렇게 목사와 사모가 이끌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목사, 사모는 물론 교회의 양들을 돌보라고 하나님이 주신 책임을 맡은 사람이지만 목사들은 어느 교회든 임지가 나면 다른 데로 가면 끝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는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시는, 성도들이 만들어 가셔야 되는 곳임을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묻습니다. 과연 당신은 성전에서 힘이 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힘을 빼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성전을 망가뜨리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무관심한 사람인가요? 아마도 답은 스스로의 현재 신앙생활을 보시면 아실 것입니다. 정답은 어떤가요? 정해져 있지요. 지금 드리는 말씀을 통해서 난 성전을 이끄는 사람들이 바르지 않기 때문에, 말씀과는 상관없는 성전이기 때문에 같은 이야기를 하면서 교회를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람, 힘을 빼는 사람, 무관심한 사람이라면 반드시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지셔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은 성도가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를 성전으로 만드냐 아니면 다툼의 장소로 만드느냐는 바로 성도들의 결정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저는 교회를 성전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자면 사람에게 있어야 할 오장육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문제가 되어 몸이 아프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약을 먹어야 되고요. 첫 번째로. 두 번째로는 병원을 가게 되고요. 병원에서도 안 되면 수술해야 되고요. 수술해도 안 되면 결국 사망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교회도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교회에서 결정에 반대하고 이의를 제기하시는 분들, 더 나아가서는 무관심한 분들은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아프게 만드는 장기가 아닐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교회되고 성전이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게끔 하나님을 시원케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입니다. 디도로 말하면 그는 나의 동료이고 여러분을 위한 나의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간 우리의 형제들로 말하면 그들은 여러 교회의 심부름꾼들이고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들에게 여러분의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그들을 파견한 교회들의 그것을 보고서 우리가 그들에게 여러분을 자랑한 것이 참된 것임을 확인할 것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이름을 거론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들의 이름을 기록했겠습니까? 문제는 먼저는 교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고 모범이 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람이 볼 때도 감사하고 자랑이 되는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떤 존재들이었을까요? 그래서 교회를 성전되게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시는 모범적인 신앙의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스도인이 성도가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생각입니다. 일 번, 현재 나의 신앙 생태를 내가 객관적으로 생각할 때에 교회에 도움이 되는 존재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번, 나는 교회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기 위해서 어느 방향에 있는 사람인가요? 삼 번, 교회에서 결정된 사항에 대해서 내가 반대한 의견이 결정이 되었을 때 나는 어떻게 행동하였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지키심과 인도하심과 역사하심과 복주심이 넘쳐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